엄마 그거 들어? 엄마가 들어? 어이구, 엄마가 그거 잡고 가야 돼? 가자, 가자. 밀란아, 너 다 젖었어. 산책만 했는데 왜 다 젖었어? 가자. 가. 밀란, 일로 와. 옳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내려. 옳지. 우리 밀란이 귀 어디 갔어? 한참 더 해야 돼. <laughs> 멍멍이, 까까 하나 먹을까? 아니, 앉아있어. 앉아있어. 엎드려. 엎드려. <laughs> 어디 있는데? 어디? 까까 어디 있어? <laughs> 알았어. 뒤로 가. 뒤로 가. 옳지, 옳지. 기다려. 아주 사람이야, 사람이야. 알았어. 엄마 꺼내줄게. 계란이. 먹어. 엄마랑 으렁놀이 할 거야? 안 할 거야? 밀란, 으르렁, 으렁놀이. 맹수놀이, 맹수놀이, 맹수, 맹수놀이. 야, 맹수놀이 해야지. 빨리, 다시. 엥. 안 무섭다. 아고 무섭다. 맹수야, 맹수. 맹수다. 됐어.